안녕하십니까. 신지식인 정인태입니다. 저는 국립한국복지대학교 특임 교수를 역임했습니다. 네, 이 대한민국이 얼마나 심각한 정황인가, 정말 기가 막힌 그러한 상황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진실한 대한민국이 되기 위해서 우리가 얼마나 노력을 해야 할까, 이런 생각들을 해보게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은 거짓이 난무하는 세상이 됐습니다. 사람들이 거짓말을 그냥 양심의 가책 없이 하고 다른 사람을 향하여 허위사실 유포, 명예훼손을 마음대로 하는 그러한 세상이 돼버렸습니다. 정말 어처구니 없는 그러한 대한민국의 실태를 보면서 결국에는 윤석열, 이 김건희, 이 자들이 대한민국을 얼마나 망가뜨려 놨는가. 한 대통령이 그 나라의 기운을 얼마나 쇠하게 만드는가 절실히 느꼈던 그러한 상황입니다. 제가 헌재가 윤석열 파면을 계속 미루고 있죠. 불길한 생각이 자꾸 듭니다. 저 지귀연 판사 저자가 한 행동, 그리고 심우정 저 검찰총장이 한 행동을 보면은 저 법조인들의 행태가 어느 정도인가. 우리 국민들은 저 법조인들을 믿지 않아요. 어제 판사 검사가 오늘의 변호사가 돼가지고 몰래 변론, 그리고 전화 변론, 이런 것들을 연상시키면서 그러면서 과도한 수임료를 챙기고 있는 이 황금 만능주의 사회에서의 저 법조인들, 저자들인 이 법률 장사를 통해서 많은 국민들을 등쳐먹는 일에도 서슴지 않는 자들이 저 법조인들입니다. 그래서 우리가 박영수 특검이 저자가 지금 재판을 받는 상황을 보십시오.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우리 국민들은 정의로운 특검이다라고 생각을 했는데 저자가 지금 재판을 받고 있는 모습들, 그리고 대장동 관련해 가지고 한 변호사가 또 연루돼 가지고 저 변호사가 구속되는 그러한 사태들 우리가 보게 되면은 얼마나 이 대한민국이 기가 막힌 나라인가. 범죄가 일어났는데 변호사가 껴 있어요, 보면은. 그리고 그 변호사들이 보면은 판사 출신, 검사 출신 이런 자들이 있습니다.
지금 윤석열 정부에도 보세요. 판검사 출신, 판검사 출신 국회의원들이 보이는 행태를 보십시오. 입만 열면 거짓말을 해대고, 그리고 계속 아부성 발언과 더불어서 윤석열이에게 충성 맹세하면서 보여주는 꼬락서니 보면은 기가 막힐 지경입니다. 이 대한민국이 어쩌다 이런 대한민국이 됐는가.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어요. 그러니까 이자들이 지금 이 유튜브나 언론 방송 이 모두가 지금 제정신이 아닙니다. 뭐 틱톡이나 페이스북이나 결국에는 자기들이 우월하기 때문에 선량한 국민들을 지배할 수 있다라는 오만한 정신을 가지고 정치꾼들처럼 행동하고 있는 그런 모습이다. 그래서 대한민국 국민들은 현재 어디서든 진실과 정의를 찾을 수 없는 그런 상황들이 빚어지고 있는 것입니다. 얼마나 안타깝습니까? 저 지귀연 판사, 그리고 저 심우정이, 검찰총장 심우정이가 보여줬던 것은 우리 국민들로 하여금 법조계에 대한 불신의 극치의 모습이었다. 그리고 우리 사회 곳곳에서 일어나는 이 범죄, 이 범죄에 법조인들이 껴 있어서 계속해서 범죄 행위가 일어나는 것들을 보면은, 그리고 실질적으로 변호사를 선임해 본 사람들은 다 느낄 겁니다. 얼마나 이자들이 무책임한가. 이자들이 무책임하고 얼마나 돈을 밝히는가. 판사 출신이기 때문에 일반 선임료의 세 배, 네 배를 요구하고, 검사 출신이기 때문에 두 배, 세 배를 요구하고, 그리고 계속해서 껌껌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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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돈을 요구하면서, 그러면서 국민들은 변호사들 믿다가 거짓골 나는 그러한 상황이 됩니다. 지금 대한민국이 심각한 문제입니다. 이 종교인들도 보면은 대표적인 한국의 목사라는 전광훈이가 하는 행태를 보십시오. 여신도가 목사 앞에서 빤스를 내리면 내 신도고 아니면 아무것도 아니다, 이런 식으로 떠들어대는데도 저런 자가 대한민국의 대표격 목사 아닙니까? 이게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저자가 하나님 까불면 죽어 해도 꼼짝 못하고 있는 이 대한민국, 이 기독교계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그리고 뿐만 아니라 저 손현보 저자도 마찬가지죠. 계속해서 윤석열의 잘못된 행위를 지적하는 게 아니라 도리어 윤석열 만세 찬양에 나서면서 끊임없이 이 윤석열이를 계속 비호하고 옹호하는 이러한 모습들 얼마나 한심하고 안타깝습니까? 지금 대한민국은 병들어도 너무나 심한 중병에 들었다. 거의 이 대한민국은 지금 중환자실에 있다. 중환자실에서 산소호흡기를 끼고 있는 상황이다. 악의 세력들, 이런 자들이 도리어 진실과 정의를 추구하는 사람들을 악의 세력이라고 칭하면서 진실을 왜곡하고 있지 않습니까? 전 국민이, 전 세계가 목도하는 가운데 일어난 저 윤석열의 불법 계엄, 그리고 저 불법 쿠데타, 저 불법 내란에 대해서 계속 비호하고 옹호하는 그러한 자들이 판을 치고 있다는 것입니다. 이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지금도 윤석열이 만세 찬양에 정신줄을 놓아버린 자들, 이런 자들, 이런 자들이 판치고 있고, 이런 자들이 계속 유튜브, 페이스북, 틱톡 등등에서 방해를 하고 있죠. 그러면서 이 인터넷 세상을 장악해가지고 진실을 왜곡시켜서 많은 사람들이 무엇이 옳고 그름을 판단하지 못하게끔 만드는 행태가 벌어지고 있다. 정말 심각한 대한민국의 현실입니다. 우리 국민들이 빨리 정신을 차려서 이번 기회에 저 트럼프의 행태, 저 트럼프가 계속 극단적인 극우 정치를 해나가고 극단적인 미국 이기주의를 세계로 전파해 나가고 있죠. 지금 유럽이 얼마나 긴장하고 있습니까? 지금 대한민국도 전 세계 양심 세력들과 손을 잡아야 돼요. 전 세계 평화 세력들, 양심 세력들과 손을 잡아가지고 저 트럼프의 무지막지한 저런 행태를 방어해 나가지 않으면 안 된다. 그럼에도 불구하고 지금 대한민국의 저 윤석열이가 계속해서 극우 파시즘, 윤석열식 극우 파시즘을 일으키고 있는 거죠. 이게 얼마나 기가 막힙니까? 심각한 문제입니다. 그래서 이 윤석열의 이 극우 파시즘이 트럼프를 뒷공문이 쫓아가고 있는 것이 아니냐. 얼마나 심각한 문제입니까? 우리 국민들은 이 윤석열 극우 파시즘 이거 반드시 막아내야 한다. 그리고 저 미국의 저 극우 파시즘, 지금 머스크가 나치 경례를 하는 걸 보셨죠? 그리고 미국의 국무장관이 이마에다가 십자가를 새기고 팔에다가 십자군 전쟁을 상징하는 문구를 새기고, 그리고 국방장관이 가슴에다가 극우 파시즘을 상징하는 듯한 문신을 새긴 모습들, 그리고 끊임없이 저 극우 파시즘의 미친 자들이 계속해서 트럼프를 찬양하는 모습, 지금 한국에서도 윤석열을 이 극우 파시즘 이 자들이 각하라고 부르죠. 각하라고 부르면서 계속 지금 전두환 이 극우 파시즘을 찬양하는 그런 행태를 보이고 있는, 막 나가고 있는 그러한 모습이다. 정말 심각한 문제가 아닐 수가 없습니다. 이런 대한민국을 우리 국민들이 반드시 지켜내야 한다. 저는 그렇게 생각을 하고요. 무엇보다도 우리 국민들이 정신을 차려서 이 대한민국의 이 극우 파시즘을 중단시키고, 그리고 이 대한민국을 상식이 있는 나라, 그런 나라로 만들어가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한다. 저는 그렇게 말씀을 드리는 바입니다. 정말 대한민국 너무 심각한 상황으로 가고 있습니다. 우리 모두가 상식의 대한민국으로 만드는데 총력을 기울여야 합니다. 감사합니다.